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이민호입니다. 네, 제가 어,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을 직접 고르러 Innisfree 매장에 왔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둘러보고 선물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엄청 많아졌네요. 아, 여기 있네요. Green Deceived Serum. 그리고 화산송이 시리즈. 아, 이것도 있네요. 이거는 유나 씨와 나레이션을 했던 한란 제품입니다. 이것도 하나씩. 꽉 찼는데, 바구니가? <laughs> 요새 제일 잘 나가는 디자인이 뭔가요? 피부 타입이 건성용. 제가 어, 오이 알러지가 있지만 많은 분들이 또 오이 <laughs> 좋아하시네요. 하나씩 담겠습니다. 어? 여긴 또 뭔가요? 굉장히 제주도스럽네요. 꽃들도 이렇게 저는 잘 안 쓰는데 여성분들은 항상 핸드크림 잘 쓰시더라고요. 네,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어, 저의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선물과 함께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